구월 사일 기쁨의 언덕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이 로마서 사 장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 교리를, 논리를 설명해 주고 있는 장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이신칭의라고 하죠. 신, 믿음으로써 칭의, 의롭다 칭함을 받는 우리 구원의 가장 핵심이 되는 교리입니다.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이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는 말씀을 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를 세상의 상속자가 되게 하리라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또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통한 그의 후손이 이와 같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함께 누리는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세상의 상속자로서의 약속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세상의 상속자에 대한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완성되는가? 십삼 절 또 후반부에 보니까 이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약속은 율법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어진 약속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공로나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받는 것이 이 약속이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어떤 한 부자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의 유산을 누가 상속받을 수 있습니까? 바로 그 아버지의 자녀들이 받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해도, 그리고 아무리 선을 행한다고 해도 그 유산을 상속받지 못합니다. 왜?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가 상속을 받는다고요? 조금 미련하고 좀 부족하고 어딘가 좀 모자랄지라도 자녀이기 때문에 그 유산을 상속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녀된 자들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모두가 그 아브라함이 약속으로 받은 세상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유업으로 누리며 그 나라의 기쁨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약속을 우리도 동일하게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이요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의 유일한 행복과 또 기쁨과 구원, 치유, 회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고아였을 때, 우리들을 아무도 돌보지 않을 때 누군가 나를 자녀 삼아주는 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날 때 느끼는 엄청난 감격과 기쁨과 감정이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합니다라는 이 고백을 하는 순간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또 그 자녀됨으로 인하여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우리 삶에 충만하여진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하는 것은 우리 다른 어떤 것보다 주님을 향한 이 믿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공로와 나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너를 세상의 상속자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우리의 삶이 그 약속을 흔들려 버리고 저버릴 때가 있어요. 현실 때문에 그렇죠. 실제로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는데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다른 자신의 해결 방책을 찾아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죠. 그런데 오늘 또 놀라운 것은 이 로마서 사 장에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돌아보면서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인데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 분명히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서 알다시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아들이 없으니까 어떻게든 이 대를 잇기 위해서 다른 인간적인 방법을 썼다라는 거죠. 의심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해요? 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 약속이 단 한 번도 흔들린 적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일시적으로 흔들린 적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잠깐 내 현실과 상황을 봤을 때 조금 흔들리고 무너지고 우리 마음의 확신이 서지 않을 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끝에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잠깐 오늘 하루 흔들려도 그 길의 끝에서는 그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붙들었다라는 의미에서 오늘 이 로마서 사 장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일부의 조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로 보았을 때 아브라함은 결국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던, 의심하지 않았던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완벽한 상태가 아닙니다. 때로 넘어지고 흔들려도 결국엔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지속적인 신뢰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작은 실패와 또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는 삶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인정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먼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실 가운데 가끔 또 때때로 그것이 흔들려지고 또 불안해 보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무엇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백 퍼센트 지켜진다는 확신만 있으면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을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성실하신 분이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우리의 삶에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거예요. 왜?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또 내 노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아, 내가 사는 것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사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그분의 약속이 나의 노력과 나의 공로와 나의 의지보다 훨씬 강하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것 같으면 왠지 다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죠. 또 반대로 축복으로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하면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축복을 오늘 하루 가운데 여러분 누리며 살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풍성히 그 은혜를 누리십시오. 그것이 흘러 넘치는 인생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이 성경의 약속이 여러분들의 삶의 현실 가운데 아름답게 열매 맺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또 하나님의 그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심을 인내함으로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의 향기가 전파되고 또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증거되는 복된 인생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